안녕하세요. 동서강보존본부 상임이사 엄선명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는 그 포도 농장, 주말 농장을 통해 가지고 시민들하고 같이 하고, 그리고 그 결과물을 어, 환경보존기금으로 만들고 복지기금으로 만들어서 어, 차원, 어, 사회 환원을 하겠다는 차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는 전업 농업인이 아닙니다. 천오백 평이라는 그 밭을 가지고 포도 농사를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시작을 해서 새벽에 다섯 시 일어나가지고 가서 일을 하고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은 준비해서 들어가서 두 시간 정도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환경 보존 일을 또 저희가 더불어서 같이 하고 있는데, 어, 요즘 아시다시피 쌍용 관련해가지고 뭐 그런 일 인 시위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업으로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안 돼, 안 돼서 되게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반면에 자연은 또 순차적으로 <laughs> 지나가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 포도 알갱이가 맺혀지고 포도순을 따줘야 되고, 그리고 어느 날 또 우렁각시들이 나타나가지고 자원봉사가 참여를 하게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순차적인 방법으로 상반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하반기 지금 접어들고 있는 차원에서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은 포도알이 탱탱하게 더 단단하게 잘 만들어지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지금 가공을 하고 있는데, 어, 농사 짓는 분들 따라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음, 해충들을 이렇게 격리시키기 위해서 약들도 많이 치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고 있는 방식은 어우, 환경단체 때 그렇게 할 수 없지. 그리고 까불다가 병이 좀 많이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순속가죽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적게 하는 그런 방법들도 가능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약을 적게 치는 방법으로 지금 포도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나오는 포도는 여러분들한테도 계속 공지가 되었듯이 어, 여러분들이 참여로 해서 그 참여하시는 만큼의 비용을 가지고 가실 수도 있고, 그 저렴한 비용을 가지고 또 저희가 환경보존기금으로 만들어 쓴다는 것들을 좀 명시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저희가 하는 행동들이 너무 이뻐서 상반기에 저희를 또 높이 평가해 주셔서 삼백만 원을 저희가 찜을 해놓고 있는 상, 상황인데, 그것보다 더 많은 가치들을 공유할 수 있게끔 어, 해보겠습니다. 포도에만 머물지 않고요. 동강과 서강의 환경 보존을 위한 활동에 밑받침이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예산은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저희가, 어, 어, 전업농이 아니다 보니까 말씀드렸듯이 해야 될 일이 순차적으로 있는데 시기를 놓치면 안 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인건비 형식으로 해가지고 와서 포도를 솎아주고 알을 따줄 때 필요한 인력들하고, 그리고 이분들이 그냥 포도 알 하나의 단순함보다는 농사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체험거리들, 먹거리에 대한 체험들, 포도즙을 내고 포도를 가공하는 비용들까지도 포함해가지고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들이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좀 담아서 사람들한테 알려내기 위한 방법으로 해가지고 홍보비까지 만들어서 저희는 풀로 삼백만 원을 잡아놨습니다.
어, 처음에 약속을 했듯이 저희는 환경단체입니다. 환경단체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 여러 가지 것들을 진행해 나가고 있는데, 환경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방관하고 그냥 모른 척하면 여러분들을 뒤통수를 때릴 겁니다. 지금까지 그래왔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그런 환경들을 지키는 일을 누구한테 핑계대지 말고 <laughs> 누구한테 위임하거나 누구한테 맡기지 말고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제 사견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아직 일어나시지 않으셔서 제가 더 한 말씀만 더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건강하게 행복하게 여러분들 삶을 잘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체가 되는 그런 문화활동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